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피에 육백이 이제 위탁이 들어왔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요거 이제 야마하 거와 바꿔가시면서 위탁 나온 겁니다. 자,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니까 뭐 따로 이제 의심 같은 거 뭐 이제 흠집 잡을 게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포맷을 시켜서 저희 스타일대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보다 쓰시기 편하고 이제 편하게끔 여기 이쪽에 디스코, 트로트, 슬로우, 슬로우 락 이런 식으로 리듬과 음색 같이 바뀌게끔 원터치로 쓰시게끔 바꿔놨고, 아니시면은 그냥 스타일 눌러서 리듬 바꿔주시고 터치로 이쪽에서는 소리만 바꿔주셔서 쓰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피에 육백 이제 초보자분들이나 아니시면은 중급자분들, 여러분들 일하실 분들, 예, 여러분들이 쓰셔도 될 정도의 사운드와 리듬의 퀄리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렵지 않게 터치 방식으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편하게 악기에 접근이 가능하시다라는 거죠. 자, 전원을 켜시고 내가 뭐 리듬을 요걸 눌러서 다른 걸로 바꿔주시고 그 리듬에 맞춰서 음색은 그냥 눌러만 주셔도 쓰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요거 이렇게 쓰는 방법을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뭐 전원을 켜시고 처음 시작하셔서 이제 악기에 대해서 어, 모르신다고 두려워하실 게 아니라 전원을 켜시고 바로 연주를 하시게 되면은 이런 스타일로 바로 이제 나옵니다. 자, 소리는 여기서 바꿔도, 자, 또는 소리를 여기서, 자, 이렇게 소리를 바꿔주시면, 자, 리듬 바꾸실 때는 요거 누르시고 터치. 자, 소리도 바꿔주시고. 자, 다시 리듬 바꿔주시면은 이런 스타일로 바꿔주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다시 리듬 바꿔서 뭐 민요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일단은 쓰시기가 너무 편하다는 거죠. 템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돌려서 해주셔도 되고, 어, 제가 지금 연주 도중에 크게 어렵지 않게 리듬 이렇게 요, 뭐, 요거 터치해서 요거 눌러서 화면만 터치해 주시면 리듬이 바뀌고, 하나의 리듬에 에스티에스 일, 이, 삼, 사 요것도 쓰실 수가 있고, 이것도 귀찮으시면 그냥 여기서만 여기서만 음색을 바꾸셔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편하게 쓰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얘 같은 경우는 리듬의 밸런스와 음색의 밸런스, 리듬과 음색의 밸런스를 조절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연주하시면서 뭐 리듬 소리가 작다 그러면 이제 리듬 쪽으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멜로디보다 리듬 소리가 커지기 때문에 쉽게 밸런스를 잡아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악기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 뭐 상태 너무 깨끗하고 좋으니까 <clears throat> 이 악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서 상태 보시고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어 이제 전화상으로 더 궁금한 것들 여쭤봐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